탁월한 크리스천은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 아니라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탁월함을 살아내는 사람이에요. 이런 삶을 살아갈 때 자연스럽게 경험하는 5가지 기적이 있어요. 첫째, 사랑할 수 없는데 사랑하게 됩니다. 우리는 원래 사랑할 힘이 없어요. 그런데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게 되는 이유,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흘려보내는 사랑은 내가 만든 감정이 아니라 성령이 부어주시는 사랑이에요. 둘째, 이해되지 않는데 이해하게 됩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는 순간 주님이 영으로 깨닫게 하시면 마음이 열립니다. 성령이 주시는 지혜 덕분에 보이지 않던 것이 보이기 시작해요. 셋째, 기쁘지 않은데 기뻐하게 됩니다. 상황도 감정도 기쁘지 않은데 영이 기뻐하는 기쁨이 흘러옵니다. 이 기쁨은 감정이 아니라 성령의 열매예요. 넷째, 불안한 상황 속에서도 평안합니다. 상황은 흔들리는데 마음은 평안할 때가 있어요. 그건 우리가 강해서가 아니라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쌓였기 때문이에요. 평안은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에요. 다섯째, 갇힌 상황에서도 자유를 누립니다. 조건은 자유롭지 않은데 마음은 묶이지 않아요. 왜냐하면 크리스천의 기준은 세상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하늘의 관점으로 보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진짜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이건 사람의 힘으로 만들어내는 변화가 아니에요. 하나님과 깊이 동행할 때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열매입니다.